오래된 일기로 보이는 물건이 놓여있다. 음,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억지로 넘기면 찢어질 것 같아. 하지만 어째서 이렇게 해놨을까? 그냥 넘겨버릴까? 펴인 곳은 열쇠가 들어있다. 엥? 이렇게, 이렇게 쉽게 얻는다고? 이곳은 물이 받아져 있다. 물이 가려진 흔적은 없지만 신기하게도 굉장히 맑다. 간이 놓여있다. 귀신에게 쫓긴 여자는 결국 야차가 되었고 무사히 야차를 저승으로 돌려보낸 아이는 그 조각이 부족하여 윤회의 길로 돌아가지 않으려는 귀신의 속셈은 아직도 이어진다. 여기는 모든 것을 돌려보내기 위한 유일한 방비선이니라. 여기는, 거, 여기는 모든 것을 놓치지 않는 유일한 족쇄이니라. 책장에 오래된 문헌이 있는 것 같다. 옛날 문체로 쓰여있다. 아마도 이런 내용인 듯하다. 이곳에 모셔진 것은 아이자비 귀신의 장남이 될 예정이었던 태아의 유골이다.
이게 바로 아이자비 귀신을 불러낼 비장의 수인 것이다. 이 장남은 제단 중심에 거치해두었다. 그 제단, 제단으로 아이자비 귀신을 불러들이는 것이다. 아이자비 귀신의 원한은 장남을 낙태당한 것이라고 추측된다. 아이자비 귀신은 아이와 만나면 성불할 것이다. 하지만 이 계획에는 중요한 두 가지가 빠져있다. 장남의 유골은 완전한 형태가 아니라 한 군데만 뼈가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자비 귀신은 오랜 세월 동안 지금까지도 아이의 모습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사라진 뼈의 조각을 발견해 정화시키고 유골에 돌려놓으면 아이자비 귀신은 아이의 모습을 인식할 것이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이 있다. 정말 무서운 일이지만 아이자비 귀신을 불러내기 위해 이 동굴 밖에 있는 야광석을 마음먹고 부셔야만 한다. 제단의 가장자리는 야광석으로 둘러싸여 있다. 하지만 이 의식은 한 번도 시도해본 적이 없다. 실패는 용서되지 않는 두려운 도박이다. 어째서 칸자키 가문은 수호자로서 받들어진 것인가? 시집을 갔다고는 해도 아이자비 귀신은 칸자키 가문의 딸 추유일 것이다. 그 당시라면 마을 사람들도 바로 눈치챘을 것이 분명하다. 그런데 어째서? 추유를 저지할 수 있는 사람은 그녀의 오빠밖에 없었다라는 것은 맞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마을 사람들이 품고 있던 칸자키 가문에 대한 꺼림칙한 감정을 보지 않을 수 없다. 그들은 추유의 남편이 저질렀다고 하는 죄가 누명이란 것 정도는 모두가 알고 있었을 것이다. 그것이 이렇게나 심각한 사태를 야기한 것에 대해 그들은 진심으로 공포에 떨었다. 그리고 칸자키 가문은 보기 좋게 수호자로서의 명예로운 직위를 부여받았다. 기승산이라는 꺼림칙한 이름으로 불리게 된 산기슭에 앞으로 영겁의 시간 동안 아이자비 귀신을 감시해 나갈 역할을 짊어지게 된 것이다. 그래서 할아버지도 그런 글을 남긴 거구나. 생각해보면 아빠도 수호자라는 직위를 싫어했었어. 아이였으니까 잘 몰랐었지만. 야광석에 대해서는 액운을 쫓는 효능이 있다고 마을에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 하지만 그것은 정확한 표현이 아니다. 야광석은 진짜 효능은 기억을 지우는 것이다. 확실히 야광석이 원력에 닿으면 돌과 함께 그 유령은 사라져버린다. 그렇다면 야광석에 의해 그 원령은 재정된 것인가 아니면 성불한 것인가? 아니, 그렇지 않다. 이 돌은 죽은 자의 기억을 지운 것이다. 죽은 자가 저 세상에 가지 못하고 떠돌고 있는 이유인 원한 그 자체를 뿌리채 지워버린 것이다.
아, 야광석, 이 얼마나 잔혹하고 무서운 소행인가. 그렇구나. 나도 이걸로 기억이 지워진 거구나. 스가가 그런 얼굴 하지 않아도 돼. 그 숲을 금기 장소로 만든 여인은 어떤 경위로 붙잡힌 사람일까? 나는 내 선조에 대해 조사하던 중 다른 사람의 아내에게 푹 빠진 남자에 대해 쓴 글을 발견하기에 이르렀다. 그 글을 고찰하니 전설에 의해 알려진 여인의 죄는 누명이 아닐까 추측한다. 그 원한 때문에 여인은 원령, 아이잡이 귀신이 되었을 것이다. 이 원한은 어떤 방법으로서도 아직까지 정화되지 못하고 있다. 누명, 혹시 그런 거라면 저기 숲에 있는 감옥에서 아이 유령들이 나에게 보여준 건 아이잡이 귀신의 과거를 보여준 거라고 생각해. 만약 누명쓰고 그렇게 된 거라면 마음이 괴로워. 뭔가 많은 것을 알게 돼버렸어. 아이, 아마 아이잡이 귀신은 추유씨와 추유, 추유고 남편분은 쌀도둑으로 누명을 쓴 걸 거야. 그래서 마을 사람들한테 두들겨 맞고 남편은 사형, 추유씨는 감옥에서 존엄을 빼앗긴 거야. 게다가 뱃속의 아이도 빼앗겨 버린 거고. 그 일을 원망하며 죽은 여인은 원령이 되어 마을로 내려왔지만 그걸 추유씨의 오빠분이 아마도 쫓아낸 거야. 책임을 느끼고 그 공적으로 수호자로서 마을 안에서 받들려진 게 우리 칸자키 가문인 거구나. 실제로 야광석의 힘을 빌리고 있을 뿐 사실은 아무런 영능력도 없는데 숲 옆에 살게 된 후로 몇백 년이나. 하지만 아이잡이 귀신을 만들어낸 책임을 분명 칸자키 가문의 선조님들도 느끼고 있었던 거야. 저기 이 간을 아이잡이 귀신이 있는 곳까지 가져가면 안 되는 걸까? 그건 안 돼. 제단의 가장자리는 야광석으로 만들어져 있어. 아마도 아이랑 만나게 해줘도 성불하지 못했을 때를 위한 장치라고 생각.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 야광석의 힘을 발동시켜 아이잡이 귀신을 없애기 위한 장치. 그럴 수가. 굉장히 신중하게 고안되어 있어. 확실히 안심되는 장치다. 하지만 왠지 나는 이런 방식에 복잡한 기분이 들어.
나 추유씨가 속삭여온 말을 들었는데 그녀는 사랑해줄게, 사랑하렴 이런 말을 몇 번이고 몇 번이고 혼자 되뇌어왔어. 하지만 나는 기억을 되찾는 중에 애정은 독선적인 태도로는 얻을 수 없다는 걸 알았어. 우메모토 씨의 할머니는 어린아이는 부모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지만 그걸 내 아빠, 엄마가 받아들이고 응해줬기 때문에 나는 애정을 느낄 수 있었던 거야. 그래도 아이자비 귀신은 그런 경험을 모두 빼앗겨 버렸기 때문에 사랑을 주는 것도 사랑을 받는 것도 전부 혼자 하려 하고 있어. 그러니까 만약 아이와 만나게 해줘도 성불해 줄지 알 수 없어. 혹시 그렇게 되면 아이자비 귀신의 기억을 지우게 될 거야. 나 내 기억이 돌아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 짓을 하는 건 조금 마음이 괴로워. 이런 제멋대로인 짓을 해도 되는 걸까? 하지만 분명 아이자비 귀신도 그 아이도 단지 만나고 싶을 뿐일 거야. 누명이라던가 원한도 있겠지만 줄곧 아무도 그런 그녀와 마주하지 않았을 거란 기분이 들어. 약속도 지켜지지 않는데 나이까지 빼앗겼으니 분할 거야. 저기 스가, 이거 어쩌면 아이의 마지막으로 남은 조각 아닐까. 그렇다면 돌려주지 않으면 안 되겠지. 어쩌면 추유씨의 기억을 지우지 않아도 자신의 아이와 만나면 제대로 성불해 줄지도 모르는 거야. 그렇지? 해보자. 응. 이게 유골함인가? 아, 아무런 정보도 없다고 판단한 스가는 재빠르게 책을 갖고 책상 위에 놓았다. 왜? 왜 화질 못 보게? 약간 좀 야리꾸리한 게 들어있나? 아 맞아. 조각을 돌려놓기 전에 제대로 정화하지 않으면 안 되지. 정화 어떻게 하는데?
그럼 넣을게. 넣을게. 꿀벌 넣을게. 역시 내가 와줬구나. 저기 넌 누구야? 나는, 나는 말이야. 엄마의 태어나지 못한 아이야. 하지만 이걸로 드디어 엄마가 나를 알아봐 줄 거야. 지금까지 나는 몸에 전부가 없었어. 하지만 내가 발견해줬으니까, 돌려줬으니까. 드디어 엄마에게도 내가 보일 거야. 그러니까 부탁이야. 엄마를 불러와줘. 사랑하는 엄마와 만나게 해줘. 하지만 성불에 실패하면 너도 엄마도 기억이. 하지만 스, 스, 스가 알려주지 않으면 괜찮아. 알고 있어, 알고 있으니까. 그래도 괜찮아. 분명 엄마가 나랑 만나면 같이 하늘로 돌아가 줄 거야. 그래도 안 된다면 어떻게 될지 잘 알고 있어. 야광소가 전부 사라진다는 걸. 그럼 정말 그렇게 해버려도 되는 거야? 나는 내 엄마한테 부름받았어. 내 엄마는 슬픔이랑 괴로움이 없는 뱃속으로 아이들을 돌려보내려 하고 있었어. 그런 괴로운, 그런 일을 할 정도로 괴로운 인생을 보내온 사람인 거잖아. 그런데 기억을 지워버리고 끝내버리다니 그래도 괜찮은 거야. 그래도 엄마를 괴롭히는 사람은 이제 없으니까. 엄마를 속인 나쁜 남자도, 엄마를 무섭게 한 그 뱀도 모두 이젠 없는데 엄마는 계속, 계속 괴로워 보여. 게다가 우리들은 슬픈 기억을 몇백 년이나 끌어안고 계속 괴로워했어.
생명은 죽으면 빙글빙글 돌아서 다음으로 향해. 지금을 잊고 다음으로, 그 다음으로. 하지만 엄마도 나도 그게 안 돼. 슬픈 세상 속을 계속 떠돌고 있어. 나랑 엄마를 구해줘. 엄마가 더 이상 나쁜 짓을 하게 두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부탁이야. 엄마를 불러와줘. 마지막은 내가 전부 해볼 테니까. 엄마는 분명 아직 몰라. 내가 엄마를 사랑하고 있다는 걸. 엄마 일은 내 일이니까. 너희들이 괴로워하지 않아도 괜찮아. 분명 괜찮아. 이 아이가 엄마랑 만나려면 밖에는 야광석을 부숴야 해. 해보자, 스가. 돌려보내주지 않으면 넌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어째서? 설마 스가 혼자서 갈 생각이야? 야광석을 부수려면 이 칼을 희생해야 하니까 내가 위험해질 거야. 하지만 위험한 건 스가도 마찬가지잖아. 아이자비 귀신에게 노려주고 있는 건 너. 하지만 이것밖에 방법이 없어. 알겠어. 스가. 스가가 밖에 있는 야광석을 부순 거야. 다행이야, 스가도 칼도 무사했구나. 귀엽고 귀여운 내 아이. 어서, 어서 나오렴. 스가.
엄마, 엄마, 엄마. 드디어 만났네, 엄마. 아가? 내 아가? 아, 아. 아가, 아가, 내 아가. 귀엽고 귀여운 내 아가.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찾았다, 나의 아가. 어? 괴로웠지, 힘들었지. 미안해, 미안하다. 엄마. 사랑하는 엄마. 같이 돌아가자. 다음 생으로 태어날 때까지 함께 있자. 다음 생이 있으려나? 만났구나. 엄마랑 아이랑. 이 틈에 가자. 분명 아이, 아이자 비키씨는 이제 괜찮아. 안 보내, 안 보내, 안 보내. 엄마, 엄마, 엄마. 우리들의 엄마인데. 어디에도 안 보내. 왜냐면 우리들을 죽인 건 엄마잖아. 그러, 안 돼. 수가. 그럴 수가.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다음은 내가. 어, 업보청산. 어디에 가니? 너는 우리들과 하나가 될 건데. 우리들의 언니. 아이들이 나를 부르고 있어. 그렇구나. 그렇지? 내가 그런 짓 했어.
무서워, 무서워. 네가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무서워. 넘겨줘. 방해돼. 방해돼. 이봐, 누구 있나? 이 목소리는 모치즈키 경찰관님이야. 스가, 가자. 여기에요, 여기에 있어요. 지금 올려올 수 있을 만한 것들을 가져올 테니까. 우리는 무사히 숲에서 탈출할 수 있었다. 하지만 그 후로 많은 시간이 지나도 내 귀에는 계속해서 아이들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아이잡이 귀신과는 다른 순수하고 잔혹한 목소리가 내 귀를, 마음을 쫓아온다. 그러던 중 사쿠마가 말했다. 이번엔 아이들이 언니를 부르고 있어. 언니를 원한다면서 숲속 깊은 곳에서 계속 부르고 있어. 하지만 아이들은 관리인을 무서워하고 있어. 그러니까 숲에서 나올 수는 없어. 새파랗게 질린 사쿠마의 얼굴을 보니 그 말이 진실이라는 걸 통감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이번 일에 대해 사정청취가 끝날 무렵 나는 스가와 새로운 약속을 나눴다. 이제 두 번 다시 이 마을 가까이 오지 않을 것. 이라는 새로운 약속. 스가는 아이 유령들이 밖에 나가지 못하게 앞으로도 계속 저 자료관에 있을 거라고 한다. 그러니까 나는 가까이 가서는 안 된다고. 아무리 내가 안 돼 싫어라고 해도 스가는 들어주지 않았다. 지금까지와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 괜찮아. 스가는 그것만 적힌 메모를 내게 전하고 더 이상 아무것도 대답해주지 않았다. 어쩔 방도가 없어 숨이 막히는 채로 나는 집으로 돌아갔다. 마을의 기억도 숲에서의 일도 스가에 대해서도 결코 잊을 수는 없다. 내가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면, 아이자비 귀신의 그녀의 기억을 지우려고 하지 않았더라면 그녀와 그 아이는 그런 심한 최후를 맞이할 일은 없었을 텐데. 아무리 후회한다 해도 부족하다. 그리고 그 책임을 스가가 혼자 짊어지게 되어버렸다. 나는 어리석고 무력한 사람이었다. 이제 다시는 그 마을에 갈 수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자료관에 혼자 남겨진 스가가 조금이나마 평온하게 지내기를 바라는 것밖에 없다.
뭐였지? 이거 뭐 배드, 배드 엔딩인가? 뭐 다른 엔딩이 있는 건 아니지? 아니 뒷맛이 너무 안 좋은데? 재미 재미 뭔가 썸 게임 살 때 팬아트였나? 그거 분위기랑 분위기가 좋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분위기가 좀 달라서 당황, 당황스럽네요. 스가랑 시, 시오리랑 약간 썸씽이 좀 많은 줄 알았는데 거의 만나지도 못했네. 뭐야 뭐야 약속의 파수꾼? 뭐지? 뭔가 다른 엔딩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돌려놓으면 또 좆되고. 아까 사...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약속의 파수꾼 이렇게 돼버, 돼버렸습니다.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